고기 아니야?
이씨.
꽃게 있어?
아, 아야, 아야, 아야. 어우, 이런 걸 내비두고 그래. 손바닥만 하구먼. 안녕하세요, 신만이에요. 오늘도 또 해루질 왔습니다. 오늘은 낮에 왔어요, 낮에. 오늘 또 물때가 좋다고 그래서 요즘 박하지가 사이즈가 아주 좋아졌대요. 그래서 한번 좀 박하지 좀 잡으러 왔어요. 한번 또 열심히 또 돌을 지켜봐야 될 것 같으네요. <laughs>
오, 해삼 있어, 해삼.
해삼도 나온다고요? 아유, 이놈의 불가사리들. 이야, 그러네.
여기잖아, 여기.
그러네. 어유, 뭐 이건 또 배, 베도라치.
되돌아. 어이구, 이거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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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와, 해삼 봐.
와, 이거 뭐요?
해삼.
이야, 해삼 봐, 해삼.
야.
아이고. 아, 이거 베도라치, 이거, 이거, 이거 뭐, <laughs>
서서히. 해삼 부들부들여.
이거, 이거 잡아야 되는 거 아니요? 베도라치 이거 못 먹는겨?
아니, 아니,
참.
야.
어휴, 금방 이렇게 잡았네.
이거 해삼 아니야?
응, 맞아, 맞아. 취소.
해삼이지?
아유, 해삼 보세요, 해삼. 아이, 막 집어넣어. <laughs> 야, 웬 해삼이 이렇게 나온다냐, 오늘은 또? 에휴, 박하지 쬐끄만 거. 너는 살아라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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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, 있다. 야, 야. 오늘은 아주 가죽 장갑을 끼고 왔습니다. 물어봐라, 이놈아. 에휴, 쬐끄만 거밖에 없네. 살아라, 작은 놈들은 안 잡을란다. 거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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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다.
그 낙지도 있네?
응? 그러네?
낙지도 있어. 낙지도 있어.
낙지요, 쭈꾸미요. 헐.
쭈꾸미 같기도 하고, 쭈꾸미가 커서. 어디 갔지?
아니, 아니야. 있다. 손으로 잡아, 넣어, 막. 보라돌이 씩씩한데? 아유, 웬 이게 베도라치가 이렇게 많어?
너무 많어. 고백 열반도 모르고.
응? 아니, 저건 못 먹는 거요?
뭐요?
저거 뭐 맛있다고 저 누가 그러더만. <laughs> 낮에 오니까 좋긴 좋네. 편하네. 어휴, 이, 이, 이거 보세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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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따, 아, 일단, 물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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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는 거 봐봐.
괜찮아. 야, 완전 꽃게만 해, 꽃게만 해.
어, 무는 거 봐봐.
에이, 너무 작아. 작은 건 살려줘. 큰 거만 골라 잡자고.
아,
여여여여여여. 일로와, 일로와. 어디 숨어? 어디 숨어?
그거, 그거 한번 드셔봐요. 요거, 요거, 요거.
이건, 이건 제켜놓은 거고. 어휴. 야, 사이즈 좋다.
아,
이야, 이거 나, 너무 아까운데 저거? 못 먹는 건가?
되돌았지?
요, 요, <laughs> 여기 또 들었어. 비켜봐. 야, 인마. 야, 두 마리나 있다. 두 마리나. 아유, 돌, 돌, 이거 들어봐, 살짝.
아, 나 그, 그 열어놓고도 못 봤는데, 그거 숨어서.
<laughs>
아,
아, 이거 가지장기가 좋네. 막 잡아놓으니까. 어, 어디 있다.
이거 물어갖고,
여기도 있다.
물어갖고 열리지가 않아, 집게가.
<laughs> 자, 내가 잡아놓을게. 여기 있잖아. 씨.
저부잖아, 그거 고기 아니야?
에이씨.
꽃게 있어?
아, 아야, 아야, 아야.
뭐가
어이, 이런 걸 내비두고 그래. 손바닥만 하고만. 오늘 또 손가락이 순환을 겪네. 순환을 겪고. 어? 다 들치고 간 것 같은데? 이야, 야, 야, 가만 있어봐. 야, 아까 이 사이즈 대단합니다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손바닥만, 어, 두 마리 있었어. 와, 끝난다, 끝나. 야, <laughs> 대단하다, 사이즈, 진짜.
역시
야, 가만히 있어, 임마. 아, 아, 그래도 아프네. 장갑을 꼈는데도.
워낙 크잖아.
잡아, 잡아, 집게로. 아, 이거 이따 씻어. 또 나올게요. 이거 또 있잖아. <laughs> 응.
또 있어, 있어.
이야, 돌아다닐 지가 몇 마리. <laughs> 대단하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으쌰. 여기, 여기 있잖아. 야, 이거만. <laughs> 아, 야, 야. 야. 큰 돌을 들쳐야 되는구만. 큰 돌을.
아, 그래. 골고루 나오네.
응. 아우, 사이즈 대단해졌네. 큰 건 엄청 크네.
엄청 컸어요.
그게.
살도 땅땅 쳤어요. 아, 해삼 잡았다. 해삼 있다, 해삼.
<laughs> 많이 잡으시죠, 삼. 여기 있네.
뭐랄까요?
응. 에이, 너는 사이즈 미달 살아라. 아유, 한참 재밌게 잡았네. <laughs> 너는 자격 미달, 너는 너 살아라. <laughs> 일로 와. 너는, 너는, 너는 가자. 너는 가자.
아, 이놈의 베도라친가 뭔가는 왜 이렇게 많어?
물메기 마냥 끓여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?
야, 이 새우가 얼마나 많은가, 새우.
그러게요.
그냥 하나 그리 잡았다.
와, 뭐, 뭐, 장어도 잡고. <laughs> 야, 새우 보세요, 새우. 빨갛게 붙어있네. 저기 형님, 베도라친가 그거 못 먹는겨?
왜 못 먹어?
엄청 많네. 큰 것들 저쪽에 뭘 만들지, 엄마. 여기도 있고. 이게, 이게 이렇게 오늘 사이즈 큰 거만 잡아. 이게 다 제낀겨?
이건 대충 거고 저기로 보면 어, 여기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어.
<laughs> 난리도 아니다, 난리도 아니여. <laughs> 이제 맨발로 다니는 게 이제? 우야. 그래서 에이씨, 뱀 같았고. 나라, 씨. 그렇지, 없을 리가 없지. 하나둘씩 한 마리씩 나와야지. 샤, 야, 만세 불렀냐? 만세 불렀냐? 어쩌자고, 어쩌자고. <laughs> 물지 마라, 아프다. 아야 한다, 물지 마라. 씨. 봤다. 어디 갔냐? 금방 봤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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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씨, 가지. 에이, 너무 적어. 너는 더 살아. 너도 더 살다 와. 여긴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. 에이, 너 사이즈 미달. 살아, 살아. 야, 너 알아. 어? 어디로 도망갔어? 에이, 금방 튀겼는데 어디 도망갔네. 아, 여기 있네. 에이, 너도 더 살다 와라. 가. 샤, 너는 괜찮다. 너는 너무 작다. 야, 일로 와. 같이 댕겨야지. 씨. <laughs> 또 만세불. 여, 여. <laughs> 가만히 있어, 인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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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씨. 너 알아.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, 느낌이. 그렇지. 야, 야. 야, 이거 받아. 에이, 이거. 어휴, 어휴. 야, 너 다리 한 짝 어디다 뛰냐? 다리 한 짝은 어디다 뛰네 버렸어. 아, 아, 야. <laughs> 으쌰. 그렇지. 야, 왕건이다, 왕건이. 베도라치하고 싸우고 있네. 일로와, 일로와. 베도라치를 막 물어뜯어 싸우고 있어. 어우, 야, 공격자들 취하는 게 시방? 아휴, 너는 더 살다 와. 더 살아. 가, 나. 아유, 장갑 하나 더 끼야 되겠어. 아파, 손가락. 물이 젖으니까 뻣뻣할 때는 괜찮은. 아이고. 아유, 해삼은 작은 것들이 막 시글시글하네. 더 살아라. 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어, 이게? 참. 야, 이 베도라치라는 물고기인데 징그럽죠? 엄청 많네. 돌만 들치면 나오네.
양은 그랬다. 갔다.
새끼는 살려주고. 어? 에이, 너도 사이즈입니다. 가. 어휴, 많이 잡았네. 벌써. 어휴, 징그러. <laughs> 야, 박하지 있었구나, 한 마리. 에이, 너무 작다, 너. 인간적으로 조금 더 살다 와라. 가. 가, 얼른. 얼른가, 얼른가, <laughs> 얼른가, 얼른가. 나를 들쳐볼까? 큰 돌을 들치어. 큰 게 나오는데, 아, 여기도 한 마리가 푸다닥 튀긴 튀었는데 커 보이질 않아요. 에이, 너도 조금 더 살다 와. 살려주는데 공격하려고 공격 자세를 취하냐, 이놈아? 응? 살려줬는데? 아유, 아유, 한 자루 잡으셨네. 이 선수분들이 한번 싹 지나고 나니까 없어요. <laughs> 돌을 다 들쳐놔가지고. 어메, 한 자루 잡았네, 한 자루. 아유, 뻘 때문에 더 무겁겠네. 물 한번 헹구지요. 아이고, 대단하다. 이야, 금방 가서 그냥 큼직큼직한 것만 한 자루 잡네, 한 자루 잡았어. 이야, 여러분, 박하지 사이즈 좀 보십시오. <laughs> 와, 손바닥만 해, 손바닥만 해. 어우, 집게발에 살 좀 있겠는데? 야, 이거 보세요. 한 자루 잡았네, 한 자루. 아, 박하지 사이즈 좋다. 아이고, 많이 잡으셨네, 형님.
응? 어이구, 엄청 잡으셨네. 어우, 사이즈가 아주 많이 커졌네요. 박하지가 지난번보다도 사이즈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. 요즘도 살도 꽉 찼다네요. 아, 이따 박하지 찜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얼마나 잡으신 거예요? 아우, 혼자 무거워서 둘이 들고 가고 계십니다. 지금 박하지를 얼마나 잡으셨는지. 아, 대단하네, 대단해. 오늘 그래도 잠깐 한 시간 정도 해루질을 한 것 같아요. 아우, 많이 잡았습니다. 박하지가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처음에 물 빠질 때는 뭐 큰 돌 하나 들치니까 막 두 마리 세 마리씩 나와서 많이 잡았습니다. 아주 먹을 만치 잡았으니까 이제 나가야죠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